오늘은 마조어록 마음의 노래. 그대들은 나의 가르침을 받았으니 나의 게송을 들으라. 마음이 때에 따라 알맞게 말하니 깨달음 역시 그러하다. 현상과 이치 어느 쪽에도 걸리지 않으니 생기는 것이 곧 생기지 않는 것이다. 어떤 스님이 물었다. 도를 닦는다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마조가 답했다. 도는 닦는 것에 속하지 않는다. 만약 닦아서 얻는다고 한다면 닦아서 이루어지는 것은 다시 부서지니 곧 석문과 같아지며, 만약 닦지 않는다고 한다면 곧 범부와 같아진다. 이게 이제 전부 이제 우리 본성에 대한 얘기를 해놨는데, 도는 닦는 게 아니라고 얘기했죠. 그죠? 그래도 우리가 늘 했던 게 있으니까 수행해서 이제 도를 닦는다고 생각하니까 늘 이건 사실은 닦는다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 자기 본성은 그냥 직접 체험하는 거고 보는 것이지 닦아서 아는 게 아니지요. 근데 닦는 거는 왜 닦아야, 뒤에 자기 본성을 보고 닦아야 되는 이유는 자기가 살아온 습이 있으니까 습관적으로 이제 자기가 잘못 살았던 것 때문에 이제 뒤에 닦아야 되는 건데, 이제 자기 본성은 사실은 닦을 게 없어요. 그냥 경험하는 것이고 그냥 현존 그 자체인 거지. 근데 만약에 우리가 이걸 거꾸로 한다면은, 거꾸로 수행을 해서 도를 닦는다고 하면은 도를 알 길이 없어요. 닦아서 안다 하면은. 여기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오류를 많이 범하게 되고 착각을 하게 되는데, 오히려 도를 닦지 않고 나에 대한 근본적인 궁금함만 있으면은 오히려 더 쉬워요. 도를 닦는다고 애를 쓰면 쓸수록 바깥에서 찾는 거기 때문에 나를 볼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냥 나에 대한, 내 현존에 대한, 내 지금 존재에 대한 궁금함만 있으면은 이건 바로 어떻게 보면 알 수 있는 일이거든. 근데 이제 그렇게 안 하고 내가 기존에 했던 부분들을 이제 수행하고 내가 애를 쓰고 힘을 쓰고 이런 걸로 내를 알려고 하면은 이게 더 힘들다 이 말이에요. 그게 돌아가는 거지. 그거는 이제 어떻게라도 뭐 나중에 이제 알 수는 있겠지만서도 엄청나게 이제 돌아가는 거지. 그래 이제 이거를 이제 공부를 할 때 내가 이제 이런, 그래서 또 이걸 보면은 그냥 또 하는 것보다는 조금 알고 하면은 또 쉽겠죠. 근데 이제 아는 게 너무 많아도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게 참, 그래서 이거는 공부를 먼저 하라 하기도 그렇고 하지 마라 하기도 그렇고 영 모르면 또 못하니까. 근데 또 애를 쓰면 되는 게 아니라 하고 또 애를 안 써야 된다고 하고, 참 이게 참 그래서 오리무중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laughs> 경험을 해보면 이게 무슨 말인지는 아는데 이제 경험하지 않은 사람은 진퇴양난인 거예요. 이거 어떤 거를 하라는 소린가 이렇게. 왜냐 우리가 살아온 게 아니 아니면 바깥이고 밖이 아니면 아니고 뜨거운 거 아니면 찬 거고 찬 거 아니면 뜨거운 거기 때문에 이걸로만 이게 어쩔 수 없이 자기 생각 위에 토대에서 이 공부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생각으로 했던 거는 다들 안 된다 하니까 어찌할 도리가 없는 거예요. 생각으로는 안 된다고 하니까. 근데 우리는 지금 늘 생각하고 살았던 게 있으니까 나도 모르게 그 생각으로 자꾸 알려고 하거든. 근데 그게 아니라고 해도 그냥 어느 날 문득 이게 그야말로 그냥 이렇게 다가왔을 때 그냥 이게 내가 이제 공이라는 것을 그냥 저 경험을 했을 때는 알 수 있는 부분이지만은 그것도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 기연이. 그래서 이제 이런 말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도 지금 오늘 이 얘기는 이걸 경험 안 해보면은 알 수 없는 얘기예요. 내가 아무리 설명을 해준다 하더라도 또 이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생각에 내가 설명을 하면 그 생각에 생각을 덧붙이는 거라서, 예. 그래서 이런 어록 같은 것은 내가 이제 내 본성을 경험하고 난 뒤에 보면은 도움이 많이 되죠. 아, 이걸 이렇게 설명을 했구나. 아, 이렇게밖에 얘기할 수가 없구나라는 것도 알게 돼요. 그런데 이거 이제 경험하지 못하면은 뭔 이런 말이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요것을 이제 라마나 마하리시는 어떻게 말해놨냐면, 누구 이제 제자가 와서 물었어요. 무엇이 실체입니까? 이거랑 똑같은 거야. 내 본성이 무엇입니까? 라고 똑같은 거예요. 지금 무엇이 실체입니까? 이렇게 물었을 때 이제 항상 실제하는 것만이 실체다.
이것도 사실 이해가 안 돼요. 전부 다 실재하는 것 같은데, 그죠? 경험 안 해보면은 지금 있는 거 모든 게 다 실재하는 것 같은데 어떤 게 실재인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죠? 우리는 실재한다고 하면은 이렇게 있는 것들을 다 실재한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지금 이 말은 그게 아니거든요. 자기 본성 자리를 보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항상 있는 거, 변하지 않는 거. 이렇게 얘기를 해도 경험 안 해보면은 항상 있는 건지 이게 실재인지도 사실은 몰라요. 이거 자체를 제외시켜버리고 있는 걸로 다들 보기 때문에, 있는 걸로 이제 내가 경험하는 걸로 다 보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사실 이걸 경험한다 해도 사실 경험하는 순간 또 없고 경험하는 순간 또 없거든요. 그 말에 의존하거나 이런 형상에 의존해 갖고는 이걸 찾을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마리시도 이렇게밖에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거죠. 항상 실재하는 것만이 실체다. 거기서 가장 간단하게 딱 내가 이걸 딱 말하자면은 낌새를 딱 알아차리면은 쉬워요. 그죠? 저게 무슨 말인지 딱 순간 낌새가 이렇게 얘기하면 이게 더 쉬워요. 막 골똘히 생각하는 것보다는 이 느낌적인 느낌 이거를 그냥 탁 이렇게 한번 이제 탁 이렇게 생각을 탁 뒤쳐가 생각을 하지 말고 딱 순간적으로 이게 더 쉽거든요. 그런데 이런 글을 보거나 이런 얘기를 하면 무조건 자기 생각 속으로 들어가 버려요. 저게 무슨 말이지? 이라는 순간 생각으로 막 헤아리려고 한다면 그러면은 이제 이게 끝난 거예요. <laughs> 그것은 형태도 이름도 없지만 모든 형태와 이름들의 근간을 이루고 있다. 그죠? 이거 봐요. 동서양을 막론하고 이 얘기는 전부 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공통점을 자기가 딱 알아차리가 이걸 낌새를 <laughs> 진짜 알아차리는 게 사실은 제일 좋아요. 예. 도대체 이걸 어떤 것을 표현하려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지. 예. 그 형태도 이름도 없지만은 모든 형태와 이름들의 근간을 이루고 있다. 근간은 뿌리를 이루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자꾸 바탕을 얘기하는 거예요. 나무를 볼 때도 보이지 않는 뿌리를 볼 수 있어야 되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행동하고 있는 것의 뿌리, 바탕이 어디냐 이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는 처음도 끝도 바탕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나와 있는 형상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근데 자꾸 우리는 생각으로 형상을 유추해서 알려고 하거든요. 그래 해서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형상 없는 걸 자꾸 이치로 이렇게 처음에는 형상 없다 하니까 이치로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 이제 이게 내가 자꾸 이제 보이지 않는 부분을 보려고 이제 내 마음에 자꾸 그 의문을 가지고 있으면 어느 날 이게 다가올 때 그게 가장 쉽거든요. 근데 그렇게 안 되거든. 이게 알고 싶으면은 막 골똘히 생각하게 되지. 그냥 그렇게 느슨하게 안 된다니까. 이게 너무 느슨해도 안 되고 너무 당겨도 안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막 죽을 지경인 거야. 사람들이 이 공부를 할 때. 해도 안 된다 하고, 그렇다고 안 해도 안 된다고 하고 하니까. 그것은 제한되어 있는 것들의 근간을 이루지만, 뿌리를 이루지만 스스로는 제한되어 있지 않다. 그죠? 이게 이제 이 자리를 알면 환하게 그냥 알게 됐어요. 이 글을 읽어버리면은 제한되어 있는 것들의 뿌리를 이루지만 스스로는 제한되어 있지. 그렇잖아. 스스로가 만약에 이것이 제한되어 있으면 제한된 걸 그렇게 못 내요. 스스로가 제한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모든 것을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그렇잖아. 그죠? 우리 기계로 보면은 만약에 물병을 만들어낸다면은 그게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계속 물병만 나오지 다른 병이, 유리병이 나올 수가 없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은 거. 이거는 그 제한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세상 모든 만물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뭐든지 바탕은 제한되어 있지 않아요. 그것은 속박되어 있지 않다. 그것은 실제하지 않는 것들의 뿌리를 이루면서 스스로는 실제한다. 이거를 그냥 참 미치지, 그죠? 실체는 있는 그대로이다. 그것은 존재 그 자체다. 말은 좋아, 그죠? 진짜 좋잖아요. <laughs> 존재 그 자체다.
앞에는 헷갈리게 해놨다.
실체는 있는 그대로이다. 근데 있는 그대로 이거를 모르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야. 뭐 지금 내가 있는 그대로 이게 있지. 뭐 이게 있는 그대로지. 이제 자꾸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형상으로는 이거를 죽었다 깨어나도 알 수가 없어요. 형상으로. 그것은 존재 그 자체다. 그것은 언어를 넘어서 있으며, 봐요. 여기서는 딱 이제 이 소리를 끝에 가면은 언어를 넘어서 있다. 그 언어를 넘어서가 있는 거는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어요. 왜?
우리가 말을 배우고 난 뒤부터는 전부 언어를 써서 다 보고 듣고 말하고 했기 때문에 언어를 넘어서가 있는 게 뭐 어떤 건지를 자체를 모르는 거예요. 더듬을 수도 없는 거예요. 보고 들은 적이 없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언어를 넘어서 뭐가 있느냐 이 말이야. 도대체 이거는 생각으로도 헤아릴 수가, 생각은 전부 다 형상 있는 게 생각이 들지. 그죠? 기억에 있는 것도 전부 내가 보고 들은 것 전부 형상 있는 거를 알지 형상 없는 건 알지 않거든요. 그 생각은 그 자체로 형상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그래서 언어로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문자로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것은 언어를 넘어서 있으며 존재, 비존재 등의 표현조차 넘어서 있다.
표현할 수 없는 거지.
실체란 대상에 대해 분별하는 무지가 사라진 뒤에 남아있는 단순한 의식이며 그것이 바로 진화다. 실체란 대상에 대해 분별하는 무지가 사라진 뒤에 남아있는 단순한 의식이며 그것이 바로 진화다. 분별하지 않으면은 바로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 말을 듣는 순간도 말을 듣는 순간 분별을 해버리거든. 분별을 해버리니까 그 분별 때문에 가려져서 그 의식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근데 그 단순한 의식이 바로 진화다 이 말. 실체는 현상계에 구애받지 않으며 아무런 체도 가지고 있지 않고 그 안에서 불행이란 찾아볼 수가 없다. 자, 실체는 현상계에 구애받지 않으며 현상계에 어떤 일이 일어나도 실체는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기에 어떤 것도. 그래서 이게 생각으로는 사실 이게 가늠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현상계에 살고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도 다 구애를 받고 있거든. 물건이 보이든 물건이 보이지 않든 왜? 마음이 움직이고 있으니까. 만약에 상대방이 나한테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한다 해도 그 상대방이 없어도 내 마음이 움직이면 어때요? 그것 때문에 괴롭잖아요.
근데 실체는 현상계에 구애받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이걸 어떻게 알겠냐. 아무런 체도 가지고 있지 않, 그러니까 이제 형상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형상도 가지고 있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서는 불행이란 찾아볼 수가 없다. 그래서 이걸 이제 지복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복. 실제, 의식, 지복. 이렇게 얘기해요. 이 실체가 외면으로 나타난 모습이 바로 침묵인데, 그죠? 이 실체가 외면으로 드러난, 외면으로 나타난 모습이 바로 침묵이다. 그래서 그렇게 말 없는 것, 침묵, 그걸 말하는 거예요. 침묵. 깨달은 사람들은 그것이 진정한 지혜의 최종적 상태이며 어떠한 것에도 방해받지 않는 상태라고 선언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분별하지 않고 생각하지 않고 말하지 않을 때, 침묵 그 자체로 있을 때는 내 본성의 다툼인 거예요. 내 본성의 그냥 현현인 거예요. 근데 침묵하고 있으면은 알아들을 길이 없잖아요. 모르는 사람들은 이거를. 그 마리시도 침묵만 하고 있다가 침묵으로 이제 이거를 못 아는 사람들은 이제 궁금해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설명을 해서 말을 해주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를 진짜 낌새를 알아차린 사람들은 그냥 마리시 옆에만 앉아 있어도 다 알았대. 다 깨쳤대요. 그냥 같이 그냥 그대로 내 본성 같이 이렇게 공감하면서 다 깨쳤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이제 상근기겠지. 말없이 깨친 사람. 그래서 이제 부처님도 말없이 그냥 부처님 딱 보는 순간 그 침묵으로 알았던 사람은 상품상생. 그 다음에 이제 설법으로 알은 사람은 중품, 중생, 중품 상중하가 또 있거든. 중품. 그 다음에 설법으로도 이제 못 알아듣는 사람은 바라는 걸 먼저 주는 거라. 여원인 해가지고 하품, 하품 상중하 이렇게. 지금 보살님들이 하고 있는 이제 불법은 전부 바라는 거 하잖아요. 기복. 그게 이제 기복이라는 거. 아들 잘 되게 해주세요. 딸 잘 되게 해주세요. 그걸 조금 이제 사탕 발림으로 줘서 이렇게 유인해서 끌고 와서 이제 상품 상생으로 만든다는 거.
그게 이제 마하리시 옆에 왔던 저 배우로 이제 나의 존재가 뭔가 해서 이렇게 왔던 사람들은 그냥 마하리시 옆에만 있어도 그냥 다 그냥 자기 본성을 그냥 알았다는 거예요. 그냥 그대로 말없이. 그런 사람 이제 못 깨치니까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해준 거예요. 제자들이 물으면 여기에 대해서 답해주고. 그러면 또 순수한 앎이란 무엇입니까? 또 인간은 어떻게 그것을 얻어서 어떻게 키워나가야 합니까? 그대가 바로 순수한 앎이다. 그죠? <laughs> 이렇게 묻는 사람이 자기가 순수한 앎인데 자기가 순수한 앎인지도 모르고 이제 순수한 앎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묻는 거하고 똑같거든요. 그럼 뭐냐? 자기가 순수한 앎인데 자기가 모르니까 순수한 앎이 뭐냐고 묻는 거랑 우리가 내 존재를 몰라서 화두를 가지고 이뭣고 하는 거랑 똑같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뭣고 하는 거 그게 결국은 질문이지만은 그게 이뭣고가 답이라는 거예요. 이게 똑같은 소리거든요. 순수한 앎이 무엇입니까? 제자가 물었는데 마하리시가 그대가 바로 순수한 앎이다. 이게 답이잖아. 순수한 앎이 답이잖아. 그게 화두가 그래요. 다. 이 뭣고가 물음이 있어서 답이 있는 게 아니라 그거 자체가 물음이 곧 답이라. 거기에서 답이 있을 수가 없어요. 이게 답이, 내 본성이 답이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듯이. 그냥 물음만 있을 뿐이에요. 그걸로 끝이라. 그게 물음이고 답인 거예요. 이게 똑같은 소리잖아요. 이게. <laughs>
스님 계세요? 네, 좀 불러주시면. 아,
순수한 앎은 그대의 다른 이름이다. 그죠? 네. 내가 지금 나라는 걸 말고 순수한 앎 그 자체가 나의 다른 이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나라는 것은 내가 생각하고 분별해서 아는 것이지 원래 이 나가 아닌 거예요. 그러면 순수한 내 본성은 그냥 순수한 그냥 앎 그 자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이름은 세상에 태어나서 만들어진 거죠. 근데 그 이름 전에는 보살님들이 전부 다 순수한 앎이 여러분들의 이름이었다는 거예요.
그 위에, 그 순수한 알 위에, 바탕 위에 여러분들 이름이 생긴 거예요. 근데 이제 내 이름이 지금 마치 나라고 동일시하고 지금 살고 있잖아요. 그죠? 그럼 내가 내 이름을 가지고 있을 때 항상 내가 바탕은 순수한 앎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내가 행동을 할 때도 지금 공이 움직이고 공이 몸짓하고 공이 말하고 내 본성이 말한다는 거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 바탕은 전부 순수한 앎이라는 거예요. 본질이다 이 말이에요. 그대 자신이 바로 순수한 앎이기 때문에 그것을 얻거나 키워나가야 할 필요가 없다. 그죠? 내 자신이 그냥 순수한 앎이니까. 그 앎 자체인데 그걸 어떻게 키워나가겠어? 얻기나 어떻게 키워나가겠어? 그죠? 그 자체인데. 그대는 단지 진화가 아닌 것들을 진화로 오인하지만 않으면 된다. 그죠? <laughs> 내가 내 아닌 것들을 나라고 오인하지만 않으면 된다 이 말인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는 어떻게 살아요? 내 아닌 것들을 전부 나인 줄 알고 살고 있잖아요. 그죠? 이 몸도 그죠? 내가 아닌데 난 줄 알고 살고 있잖아요. 그럼 내 생각도 내 기억도 내가 아닌데 난 줄 알고 있잖아요. 이게 전부 오인하고 있는 거예요. 착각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내 물건도 나의 것이 아닌데 내 것이라고 알고 있잖아요. 내 집도 내가 아닌데 내 거라고 알고 있잖아요. 내가 지금 갖고 있는 모든 것, 나로 인해서 지금 있는 모든 것들은 다 내가 아닌 거예요. 그죠? 오인하고 있다. 착각하고 있는 것만 오인하지만 착각만 안 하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하면 그때에 순수한 앎만이 남으며 그것이 바로 진화다. 근데 우리가 공부해보지만 이게 참 어려워요. <laughs> 진짜 어려워요. <laughs> 왜? 내가 평생을 내 아닌 것들로 내가 착각하고 살았던 횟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렇게 공부할 때는 알아지는데 실생활에 이게 잘 안 써져요.
금방 속아 가버리고, 순수한 알만이 내면 그것이 진화인지를 그렇게 잘 안 된다고. 습관이 이 몸에 이게 내라는 습관이 붙어 있기 때문에, 또 물건이 내 거라는 습관 때문에, 우리가 몸 때문에 파생되는 일이 엄청 많거든요. 거의 다 몸 때문에 파생되는 일이지, 만약에 몸이 내 거라고 아니면 우리가 이렇게 많이 필요할 게 없어요. 가만히 보면 몸이 없다면 해보면은 내 것이 진짜 내가 아니라면은 진짜 진짜 딱 필요한 것만 있으면 돼요. 정말. 근데 몸이 내 거라고 하기 때문에 모든 것이 천가지 만가지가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다 있어야 되고. 근데 순수한 암만이 남으며 그것이 바로 진화다. 그래서 이 마하리시는 평생 자기가 입은 옷, 그것도 이제 그쪽은 여름이니까 천 쪼가리 하나 걸치고, 그냥 제일 중요한 부위만 걸치고, 그 물통 하나 딱 들어, 그게 자기의 전재산이야. 지팡이 하나 하고 평생을. 우리 보고 그렇게 살아라 하면 살겠어요, 그죠? 못 사는 기라. <laughs> 그래, 우리는 또 사계절이 뚜렷하니까 그때그때 맞춰서 옷을 입어야 되니. 그러면은 그렇게까지는 못 살더라도 사계절 옷을 이제 갈아입을 옷만 딱 입고 전부 없애고, 그러면 이렇게 한번 살아보는 거야. 근데 그것도 자차도 사실은 안 되는 거예요. 할 게 너무 많고 갈 데가 너무 많고 <laughs> 볼 게 너무 많고 <laughs> 보살님들이 그 남의 눈을 의식한다는 것 자체가 이 몸이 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거든.
남 눈도 의식해야 돼.
그래서 이게 벗어나기가 정말 어려운 거예요. 궁극적으로 순수한 알만이 진화라는 것을 알고 내가 이렇게 살아가기가 그래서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그러면 이 몸을 내가 따뜻하게 보호하고 뭐 이 몸이 있을 동안은 해줘야지, 그죠? 해주는데 이게 내 게 아니고 내가 남을, 이 몸이 나지만은 내가 아니고 남을 배려해주고 남을 위해서 이걸 입혀준다고 생각할 때는 그렇게까지 애착이 안 가거든요. 그죠? 이 몸이 내가 아니고 남이라면, 내가 지금 남의 것을 이렇게 달고 다닌다면은 그렇게까지 이거에 애착이 안 간다고. 그죠? <laughs> 그런데 <laughs> 이게 내기 때문에 애착이 가고 좋은 거 입히고 싶고 <laughs> 체면 치료를 해야 되고 어디 가면 가방도 좋은 거 들어야 되고, 왜? 곧 가방이 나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보살님 지금 그렇게 살고 있어요. 가방이 어떻게 나냐 이러면, 그러면 가방이 내가 아니면 굳이 헤르메스 들 일이 뭐 있어요. 그죠? 보살님들 척도를 자동차와 가방으로 보살님들 다 점수를 매겨버리잖아요. 그건 곧 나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다 좋은 거 하고 싶고 좋은 거 타고 싶고 좋은 거 들고 싶은 거예요. 자, 이거 지금 뭐예요? 내가 아닌 거를 착각하고 있는 거죠. 오인하고 있는 거예요. 내 아닌 것을. 자, 오늘은 그냥 여기까지 해요. 질문 있으면 하세요.